강태짱 하이 나니가스키 네덜란도 요리모레 스터 강태짱 하이 나니가스키. 아씨, 저게 뺏기야. 아우. 녹화 버튼 안 눌렀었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게이머. 네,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팀 너무 담백하게 하겠습니다. 네, 레스터시티 준비했습니다. 레스터시티 준비했고요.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레스터 한 이유가 뭐냐. 여기서 조금 이제 팀을 맞추는 데 있어서 좀 회의감도 들기도 하고, 그래서 살짝 그런 식이에요. 본캐가 무너지고 있으니까 좀 유혹을 받아. 조금만 더 괜찮은 팀 해볼까? 조금만 더 현실과 타협을 해볼까? 이런 생각이, 이런 좀 잡생각, 잡념이 좀 많아지는 시기여서 지금이. 아, 이거 좀 초심을 찾을 필요가 있다. 내 무너져가는 홍대병을 다시 한번 일깨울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제 홍대병의 원인이 된 레스터. 레스터가 이제 리그 우승했을 때 진짜 저는 큰 울림을 받았거든요. 언더독이 우승한다는 거가 얼마나 이 매력적이고 엄청난 일인가를 그때 정말 크게 가슴으로 와닿았기 때문에 그런 저의 초심을 되찾고자 레스터를 맞춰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케인은 좀 뺐고요. 이렇게 뭐 써보고는 싶은데 나의 그걸 찾는 거니까 일부러 케인은 좀 뺐고 메디슨을 집어넣습니다. 바디, 메디슨, 아요세 페레스. 저는 솔직히 이 선수를 좀 기대를 많이 했어요. 얘한테 왼쪽에서 조금 전개를 맡기면 되겠구나 싶었는데 다 무산됐어. 생각보다 구려. 뭐가 이게 애매하냐 선수가. 하비반스, 캄비아소, 유리 틸레망스, 벤치렐, 에번스, 카스타뉴, 깡떼, 슈마이켈. 네, 그래서 레스터 준비해봤고요. 야, 재밌는 축구하자. 그 썬더일레븐 그거 있잖아요. 얘들아 축구하자. 어, 막 삐 하면서 막 그거 마냥 그냥 순수하게 재밌게 축구하자. 축구의 본질을 되찾자. 예, 레스터 let's go! 하, 씨발 뭐 이 경기 한 골도 못 넣냐. 아, 어렵네. 쉽지, 쉽지 않네. 삼 연패는 내가 버티기 힘들어. 삼 연패 하면은 그때는 어쩔 수 없어. 우리 케인군 <laughs> 불러올 수밖에 없어. 오케이, 가보자. 괜찮아, 괜찮아. 동화 쓰자 다시. 어, 씨발 귀 터지는 줄 알았네.
푸. 솔직히 윈도우 알림 아니었으면 방금 거 됐다. 아, 씨발, 윈도우 알림 때문이잖아, 개 같은 거. 그렇지요. 달려. 마무리! 텔레만스. 오, 속 시원한 공격이네 아주 그냥. 그래서 반등할 거야, 반등할 거야. 아, 아, 깡태야. 아, 그 마무리 좀 귀엽지 못했는데? 미친, 저 누구야? 캉테짱. 하이, 나니가스키, 네덜란도, 요리모레 스토. 캉테짱. 하이, 나니가스키. 아씨, 저게 뺏기냐? 아우, 또 못사게 구네 진짜. 그 마무리해주면, 아우, 이거를. 페레스짱. 하이. 나니가스키. 아유 씨. Good. 어쨌든 승리. 아, 다 좋은데 이 개놀드랑 누네스 있는 건 진짜 개꼴 받네. 아, 씨발, 누네스 하는 거 아니야. 아, 아놀드 수비 존나 잘해. 뭐야 저거. 아니 존나 뭐 이세계야? 골 잘 넣는 누네스, 수비 잘하는 아놀드야. 저 씨발 어이가 없네. 그렇지! 역습! 바디슨! 그렇지! 바디슨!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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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디! 와! 마무리! 페레스! 두두! <laughs> 아, 근데 이거 좀 <laughs> 아, 아니야? 우리가 오픈 찬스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결과가 따라오는 거야. 노력이 따라줬기 때문에 운이 뒷받침되는 거다. 오케이! 이연승!
바디! Body so fire, 제미 바디 헤드 파리. 어디, 어딜, 어디, 어디 키컷만 하루 종일 하고 있습니까? 어디, 어딜 옵사라인을 그렇게 막 올립니까? 어? 저스! 바디 트릭! 와, 강태! 와, 저걸 긁어내버리네? 아, 진짜 너무 마음에 쏙 든다. 와, 너 사수올로 올 생각 없냐, 진짜? 그렇지! 보여줘! 페레스! 진짜 보여줄 때 됐다. 한 번 더 쳐! 어디 있어? 안 넘어오네? 가보자기! 아요세 페레스! 아, 캄비아스 미쳤고. 그렇지. 메디슨! 메디슨! 바디스! 미쳤고, 미쳤어요. 아주 그냥. 아니, 이 연패 뒤에 갑자기 사 연승 뭐지? 아니, 질 때까지 해볼까? 후. 네, <laughs> 그래서 레스터시티 했고요. 간만에 보니까 즐거웠습니다. 레스터. 네. 뭔가 내가 홍대병을 사랑했던 이유 중에 하나. 충전해가는 기분입니다. 네, 좋았어요. 네. 네, 그러면은 네, 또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네, 안녕.